알바를 간다. 새해 첫날부터 알바를 간다. 알바는 좀 멀다. 그래서 싱싱이를 타고 간다. 날씨가 너무 좋다. 아, 알바 가기 싫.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 벌써 밤이다. 오늘은 시간이 빨리 갔다. 다음날. 가끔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그냥 나를 찍을 때가 있다. 그걸 나중에 보면 꿈틀거리는 게 마치 동물원의 이구아나 같다. 아직 1월 2일인 게 믿기지 않았다. 한 살 한 살 먹어간다는 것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대하는 태도가 나무의 나이테처럼 좀 더 굵고 단단해지는 느낌이다. 오늘은 손님이 없다. 근데 그거 아는가? 아르바이트를 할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. 와, 손님이 없네? 오늘은 크로크무시다. 내가 점심을 먹어야 할 때 손님들이 몰려왔다. 꼭 내가 밥 먹는 걸 구경하러 오는 건가 싶은 타이밍이다. 앞에 손님들을 보니 정신이 아찔해진다. 저녁이다. 드디어 내일이면 새해 첫 월요일이 시작된다. 내가 좋아하는 도넛이 두 박스에 10,000원에 판다. 이건 얼른 새해 주말 마무리는 이렇게 도넛으로 끝!